이번 주는 센서와 시리얼 통신에 대해서 배워봅니다. 3주차에 해당이 되고요. 사실 시리얼 통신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세 가지 센서에 대해서 집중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의 학습 목표는 시리얼 통신을 통해서 아두이노와 그리고 컴퓨터가 서로 메시지를 주고받는 방법들을 배웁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간단한 형태의 아날로그 센서인 가변 저항, 영어로는 potentiometer라고 합니다. 이 potentiometer를 아두이노에 연결하고 그 값들을 읽어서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세 가지 대표적인 센서인 조도센서, 온습도 센서, 초음파 센서를 이해하고 아두이노에 연결하기 위한 회로를 구성하고 스케치를 작성하여 그 값들을 읽는 방법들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자료는 다양한 구글 검색과 튜토리얼을 통해서 얻었는데요. 조도 센서는 part number가 PGM5537입니다. 온습도 센서는 DHT11인데 Fritzing part가 필요합니다. 회로를 작성을 할 때 Fritzing part가 있어야 DHT11을 그릴 수가 있거든요. 검색해서 얻었고요. 초음파 센서는 SR04라는 part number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코아팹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튜토리얼들을 참고로 했습니다.